자, 지금 코인으로 돈 벌었다는 사람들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나는 아직도 돈을 벌지 못했어. 또는 아직도 모자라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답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돈 벌었다는 사람들 다 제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돈을 시원하게 벌 수 있는 필승 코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필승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바로 비트코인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제칠 밈코인입니다. 자, 이 밈코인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밈코인은 아시다시피 반감기 전마다 계속해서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요. 또 최근에 시가총액 상위 여섯 개 종목이 평균적으로 이백 퍼센트가 올랐다는 내용의 기사가 오늘 나왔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최근에 아무 밈코인이나 잡으셨어도 최소한 이백 퍼센트는 먹을 수 있었다 라는 뜻인데요. 만약에 이런 밈코인을 지금 놓치셨다라고 한다면 제가 오늘 말씀드릴 그 필승 코인 담으시면 지금의 이 조급함과 답답함 저는 한 번에 해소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최근에 이 밈코인 폼이 아주 좋습니다. 현재 이십사 시간 내에 시가총액이 십육 점 팔 퍼센트 이상 뛰었어요. 그러니까 밈코인의 덩어리 자체가 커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밈코인들 리스트를 본다면 뭐 도지, 시바이누, 페페, 봉크, 우리가 속히 들어봤던 익숙한 name의 밈코인들 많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필승 밈코인은요, 이름이 바로 밈입니다. 희한하죠? 이름이 밈이라는 게. 이 밈코인 리스트를 쭉 살펴보면 이 밈이라는, 밈코인이라는 밈코인이 있습니다. 이름부터 그냥 밈입니다. 어찌 보면 이 네이밍 자체를 밈으로 한 이유 자체가 이거를 밈코인 테마에 탑승시켜서 떡상시키려는 의도가 다분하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의도가 맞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름부터 그리고 심벌까지 이 밈인 코인이요. 이 모든 밈코인의 중심에서 크게 떠오를 수 있는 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이 밈코인은요, launchpool 코인이었죠. 무려 바이낸스에서요. 이 launchpool과 이 launchpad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launchpad는 가상화폐 거래소, 그러니까 여기서는 바이낸스가 될 수 있어요. 이 바이낸스가 특정 코인 프로젝트를 선정을 해서 해당 프로젝트의 코인을 투자자에게 판매를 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launchpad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상당한데 결론은 뭐냐면 든든한 뒷배가 있다라는 거예요. 바이낸스라는 이 거래소 자체가 이 코인을 어느 정도 서포트 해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바이낸스의 서포트를 받고 있는 게 어떤 코인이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런 밈코인, 이름 자체로의 밈코인이요. 따라서 정말 작정하고 이 거래소뿐만이 아니라 이 밈코인의 세력들이 이 밈이라는 타이틀을 이용해서 진짜 띄워 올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또 뭐가 있냐면요, lock-up 물량입니다.
이 코인 lockup 물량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이 lockup이라는 개념 자체가 코인을 발행하고 나서 이 초기 투자자들이 물량을 바로 팔게 되면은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다 보니 일단은 계약으로서 그 물량을 묶어 놓는 걸 의미를 하죠. 그냥 잠가 놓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 lockup 물량 자체가 풀리게 되면요, 시장에 그 잠겨져 있던 물량이 매도가 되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lockup 물량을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파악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심벌부터 이 밈코인은요, lockup 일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lockup 물량이 얼마나 되냐? 절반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의 일 물량 정도가 시간이 지나면 시장으로 풀리게 돼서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아니 근데 이렇게 빠질 코인을 지금 왜 얘기하고 있는 거야? 하시겠지만 여러분들 시간을 보세요. 얼마나 남았냐면요, 지금 오십구 일 정도 남았습니다. 두 달 정도 되는 수치인데요. 그러니까 두 달이 지나가면 이분의 일 정도 되는 절반 물량이 시장으로 쏟아질 텐데 과연 이 물량을 쥐고 있는 세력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세력들도 적은 가격이 아니라 높은 가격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싶은 마음이 당연하겠죠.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비트코인이 일억이라는 가격대에 가까워지는 불장의 상황에서 과연 이 밈코인을 쥐락펴락하고 있는 세력들이 이 물량을 과연 가지고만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라는 거겠죠. 이 두 달 전에 억지로라도 이 오십 퍼센트가 되는 이 어마어마한 물량을 고가로 끌어올려 놔야지만 이 세력들도 손해를 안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는 보통 주식에서 쓰는 말이기도 한데요. 세력이 exit한다고 하죠. 세력이 나가기 전에 주가를 펌핑시켜 놓는데 코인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름부터 애초에 이 밈인, 이 밈코인은 이 오십 퍼센트 되는 물량을 두 달 안에 매도를 하기 위해서 두 달 전에 이거를 크게 펌핑시킬 계획이다 라는 점을 생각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계획의 뒷배엔 누가 있다? 바로 launchpool 프로젝트를 했었던 바이낸스라는 거래소가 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거래소 세력들 그리고 해외에 있는 고래 세력들 플로우를 따라가야겠죠. 특히 지금처럼 시장이 든든하게 뒷받침되어주고 있는 상황에서 이름부터 이 밈인 이 밈코인을 지속적으로 checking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이 밈코인 시가총액이 칠천억이 채 안 되는 상황입니다. 뛰어 올리기가 너무나도 좋은 여건이죠. 생각해보세요. 지금 시바이누 같은 코인도 일주일 만에 수백 퍼센트가 떡상을 하는데, 이런 조단위의 코인도 떡상을 하는데, 밈코인 시가총액 육백억, 칠백억 수준인 이 밈코인이 더 통통 튀고 올라가지 않을까요? 이미 상승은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상승했다가 지금 눌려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는 이런 눌림목을 공략해서 크게 먹을 생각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
문제는 뭐냐면요. 이 밈코인이 올라갈 것도 알고, 그리고 이 밈코인의 생태계에서 심볼 엠이엠이, 이 밈코인이 중앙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건 아는데 업비트나 빗썸에는 상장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눈앞에 기회가 있고 돈이 보이면 당연히 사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밈코인, 이 이름부터 밈코인인 밈코인이 어디에 상장되어 있는지 말씀을 해드리면요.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같은 대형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특히 바이낸스의 사십사 퍼센트 이상의 물량이 거래되고 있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주신다면 이 밈코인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데에 있어서 크게 문제없이 돈 벌어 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밈코인은 아시겠지만 백만 배 이상의 상승이 가능합니다. 왜냐? 과거의 역사가 그래요. 이미 시바이누 덕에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던 사람들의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시바이누 하나만으로 한국 부자 순위 십 순위 안에 들기도 했었죠. 그런 재벌을 만들어준 코인이 이 시바이누고요. 시바이누 역시 밈코인이죠. 과거에 이 시바이누가 무려 백만 배 이상 상승을 해준 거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백만 배라는 게 감이 조금 안 잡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내가 만 원어치만 샀어도요. 백만 배가 올라갔다면 이 만 원이 백억이 되는 겁니다. 물론 만 원에서 백억까지 다 먹는 거는 정말 소수의 일이겠죠. 하지만 우리가 최소한 이거 반, 반의 반만 먹는다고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될 거라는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로또보다 당연히 낫겠죠.
자, 그래서 이 밈코인은요, 저는 소액으로 권장을 해드립니다. 소액만 사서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한번 지켜나 보자 라는 마인드로 바라보시기를 권장해드리고, 장담하는데 로또보다는 나은 수익률 챙겨갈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이 밈코인 바라보실 필요가 있고요.
이 밈코인 사는 방법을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엠이엠이, 이 밈코인은요, 상장되어 있는 이 거래소 리스트가 바이낸스나 오케이엑스 같은 대형 거래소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바이낸스가 이 거래량의 사십사 퍼센트를 잡아먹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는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바이낸스 계좌가 없으시다 하시다면요, 제가 이렇게 이 밈코인 사는 법 피디에프 파일을 받아가셔서요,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총 아홉 페이지에 걸쳐진 자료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엠이엠이 심볼을 가지고 있는 밈코인 여러분들이 사실 수 있으세요. 사는 것도 사는 거지만 제일 중요한 건 또 타점이겠죠. 이런 밈코인은요, 뒷자리가 생각보다 조금 까다롭습니다. 영 점 영영 얼마 얼마, 뭐 사토시 이렇게 표시가 되는 코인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매수 타점을 알아가실 필요가 있어요.
특히 눌려주는 포인트에서 접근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이 매수 타점도 그냥 잡는 게 당연히 아니라 차트 분석과 동반된 세력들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 밈코인에 대한 세력들 자료 정보, 제가 여러분 취합해서 어디서 사야 되는지 그 매수 가격까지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어렵게 분석한 제 자료를 굳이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마음보다도 저를 실질적으로 따라오시는 정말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싶은 마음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채널 성장을 하고 싶은 유튜버로서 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정말 정말 소중하거든요. 따라서 구독 인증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 밈코인 매수 매도 타점과 밈코인 사는 방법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번호를 띄워놨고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백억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남겨주신다면 이 밈코인 매수 매도 타점 플러스 사는 방법까지 같이 발송해드릴 건데, 제가 왜 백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냐면 제가 이천이십사 년에 백억 버는 게 꿈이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백억이라는 꿈에 한결 가까워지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백억이라고 저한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 꿈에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백억의 기운이 꽂힐 거라고 생각하고요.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딱 십만 원만 사주시는 거 저랑 약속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이름부터 밈코인인 이 밈코인 세력들이 exit 하기 전에 물량을 크게 펌핑시킬 가능성이 농후하겠죠. 우리는 그 고점에서 털어먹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 고점 신호까지 제가 파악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저한테 백억이라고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